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7장 18절에서 23절까지 주보에 있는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함께 번갈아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도 아직 깨닫지 못하느냐? 밖에서 사람의 몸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지 못한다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이런 말씀을 하여 모든 음식은 깨끗하다고 하셨다. 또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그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나쁜 생각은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데 곧 음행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의와 사기와 방탕과 악한 시선과 모독과 교만과 어리석음이다. 이런 악한 것이 모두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힌다. 아멘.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죠. 시원하다 못해 많이 <laughs> 추워졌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할게요. 혹시 아침 드시고 오신 분 한번 살짝 손 들어봐 주실래요? 아, 나 아침 먹고 왔다. 네, 고맙습니다. 역시 바지런하시군요. 저는 오늘 아침 못 먹었습니다. 먹으면 늦을 것 같아서. 요즘 전철이 오늘도 4호선인가요? 3호선인가요? 고장 나가지고요. 안에 탄 사람들 다 내리고, 잦은 고장과 이렇게 전철이 지연이 돼서 시간을 맞추기가 참 애매해졌어요. 그래서 요즘엔 좀 일찍 서두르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뭐 어찌됐든 저는 오늘 아침을 못 먹고 왔습니다. 아침 못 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침상을 차려드리겠습니다. 자, 맛있게 드십시오. 자, 죽 한 그릇에 <laughs> 자, 짭짤한 김, 그다음에 맛있는 김치, 그다음에 이렇게 오이지 이렇게 챙겨 드릴 테니까, 자, 상상으로, 자, 이제 숟가락을 드셔서 죽 한 숟가락을 뜨십시오. 그리고 입에 넣으십시오. 그리고 잘 씹으십시오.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삼키지 마십시오. 단맛이 느껴지십니까? 밥알은요, 계속 씹으면 씹을수록 이렇게 침과 섞여서 이렇게 달달해집니다. 자, 이 달달한 가운데 김을 한 조각 입에다 넣으십시오. 짭짤함이 느껴지시나요? 좀 감칠맛이 도시나요? 자, 여기에 약간 매콤한 김치를 한 조각 넣으십시오. 같이 씹으십시오. 자, 여기에 또 오이지까지 같이 한번 씹어보십시오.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삼키면 안 돼요. 자, 계속 씹고 계시죠? 네, 지금 눈 감으시면서 상상하고 계십니다. 네, 맛이 어떤가요? 맛이 느껴지십니까? 네, 이제 눈을 뜨십시오. 자, 그 입에 씹은 걸 제가 그릇을 하나 드릴 테니까 여기다 뱉으십시오. 자, 뱉으셨나요? 자, 뱉으신 걸 눈을 뜨고 한번 보십시오. 내가 뭘 먹고 그 내용물이 뭔지 보이시나요? 제가 옆에 물을 드릴 테니까 물을 부으십시오. 그리고 숟가락으로 휘휘 저으십시오. 잘 섞이게. 이거를 제가 그 마음을 이렇게 트레이닝하는 그 센터에 가서 2박 3일 동안 이렇게 훈련을 받는데 둘째 날 아침에 저한테 이 미션이 주어진 거예요. 전날 저녁을 굶깁니다. 그러면서 그 리더자분이 아침에 맛있는 식사를 줄 테니까 기대하시라 하고 기대했는데 요 식단이 나온 겁니다. 배고팠기 때문에 이 죽이 정말 맛있었어요. 김치, 김, 저 오이 아주 맛있게 씹었죠. 뱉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뱉은 걸 제가 봤죠. 그리고 물을 섞었습니다. 자, 어떤 미션이 주어졌을까요? 네, 마시라고요. 마시라고 하는 겁니다. 순간 다 벙쪘죠. 알고는 있었는데 설마 설마 했는데 마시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그걸 보시고 마시세요. 전 되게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옆 사람이 마시니까 한 사람 마셨습니다. <laughs> 두 번째 마셨고요. 저도 먹긴 먹었는데 먹음과 동시에 계속 불편한 거예요. 계속 불편한 거예요. 제가 왜 불편했을까요? 더럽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요. 이게 저한테는 엄청난 깨달음이었어요. 아니, 내 입에 있었을 때는 그렇게 맛있었던 그 죽과 그 음식들이 내 입 밖에 잠깐 꺼냈거든요. 그거 잠깐 꺼내서 보는데 더럽다라는 생각이 쑥 들어가면서 그것을 물에 섞어서 마시라고 했을 때 못 먹겠는 거예요. 분위기에 맞춰서 먹긴 먹었는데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과학적으로 보면 사실 판단입니다. 입 안에 있든 입 밖에 있든 이건 더러운 음식 아닙니다. 깨끗한 음식이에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뭐 곰팡이가 핀 것도 아니고요. 방금 먹었다가 방금 뱉은 거거든요. 다시 먹어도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아, 더럽다. 그럼과 동시에 이 음식은 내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되어버린 거예요. 곧 찰나에, 그 잠깐 사이에. 질문드립니다. 누가 이거를 더럽다라고 가르쳐 준 걸까요? 누가 이걸 더럽다라고 저한테 얘기해 준 걸까요? 그 생각은 왜 갑자기 저한테 훅 들어왔을까요? 그 더럽다라는 건 언제 시작됐을까요? 이게 제 오늘의 질문입니다. 더럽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 그것을 맛있게 먹고 다 삼켰을 거예요. 근데 왜 갑자기 그게 더럽다라는 생각이 들었을까요? 그리고 음식을 왜 제가 더럽다고 생각하고 먹으면서 계속 불편했을까요? 더러움의 기준이 뭡니까? 질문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언제부터 더럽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까? 그거 누가 가르쳐 준 거예요?
전 부모님이요. 만지지 마! 지지! 더러워! 그래서 배우게 됐어요. 그럼 그 부모님은요? 그 부모님에게, 그 부모님은요? 그 부모님에게. 그럼 가장 먼저 더럽다고 한 사람은 누굴까요? 아, 결론은 사람이겠네요. 전 그 마음 트레이닝 그 센터에서 2박 3일 동안 그 프로그램 하면서 이게 잊혀지질 않아요. 기준은 나구나. 내가 더럽다고 판단하면 다 더러워요. 근데 내가 깨끗하다고 판단하면 다 깨끗해요. 아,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무엇이 사람을 더럽게 할까요? 그래서 더럽다라는 그 기준을 찾아봤습니다. 사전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세 가지입니다. 보리국어 사전. 때나 먼지가 묻어 있는 거, 쓰레기가 널려 있는 거, 더럽다. 또 이물질이 섞여서 막지 못하다, 더럽다. 성격, 하는 짓, 말버릇 고약하다, 더럽다. 제가 선배 목사님과 저녁 식사를 하러 가게 됐는데 아주 좋은 곳에 좋은 경치가 있는 식당이었습니다. 차를 주차하는데 주차하시는 그 요원이 우리가 이제 차가 들어오니까 제가 이제 그 조수석에 탔거든요. 이러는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다시 이러는 거예요. 다시 또 들어가라는 거예요. 근데 그 손짓이 그 선배 목사님 보기에도 그렇고 제가 보기에도 그렇고 되게 불편했어요. 이게 뭐지? 내리면서 한마디 할까? 하다가 참았어요. 그리고 식사를 먹고 나오면서 다시 이제 그분은 안 보이시더라고요. 주차장은 그냥 횡했어요. 아무데나 주차해도 상관없는데 더 괘씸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선배랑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이제 그 주차 요원을 이제 판단하기 시작했죠. 나쁜 사람이네. 어떻게 저렇게 주차를 해? 손님을 정말 왕은 아니지만 잘 이렇게 존중하면서 해야지. 근데 그 선배 목사님이 하신 말씀. 저 주차 요원이 어쩌다가 저렇게 됐을까? 처음부터 저러셨을까? 무엇 때문에 저분이 저렇게 됐을까? 하고 질문하셨어요. 그때 둘 다 동시에 말한 게, 아, 저분의 문제가 아니라 원인 제공한 사람이 있었구나. 원인 제공자는 누구였을까요? 손님이었습니다. 손님이 그 주차하시는 요원분을 존중하고 배려했다면 아마 그분도 정말 손님을 존중하고 배려했을 거예요. 근데 함부로 대하고 함부로 말하고, 그러니까 이분도 자기를 방어하느냐고 아마 그렇게 행동이 표현되지 않았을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무엇인가? 따라합시다. 사람이다. 내가 더 배려하고 내가 더 존중하면 그게 다시 메아리가 돼서 돌아오지만, 내가 사람을 함부로 하고 함부로 말하면 그게 다시 되돌아오더라고요.
뭐가 더러운 걸까요? 전 그 더러운 게 밖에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더러운 게 안에 있더라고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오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3년 동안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삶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이 사역을 하시면서 굉장히 괴로우셨거든요. 뭐 때문에요? 여기 보시면 과중한 업무, 사람들의 외면, 그게 힘든 것이 아니라 이 스스로 전문가를 자처하는 그 종교 전문가들, 종교 지도자들 때문에 굉장히 힘드셨습니다. 사사건건 시비 걸고 모든 것들 할 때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종교 전문가들 세 부류가 있죠. 바리새파 사람들. 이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분리주의자들입니다. 자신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거룩하지 않은 것들을 다 배척하고요, 밀어내는 사람이에요. 본인만 거룩하면 돼요. 그리고 본인만 잘나면 돼요. 본인만 의로우면 돼요. 그러면 상관없는데 그걸 가지고 또 정죄하고 심판합니다. 이런 분들이 바리새파 사람들이에요. 율법학자들, 성경 있죠? 성경에 대한 박사입니다. 성경을 늘 연구하고 해석하고 적용하는 사람들이 율법학자들입니다. 제사장들은요, 예배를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잘 집례할까? 예배에 대해서 집중하시는 분들이 제사장들입니다. 질문 드려봅니다. 성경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그렇게 율법과 삶으로 적용하려고 했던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종교 지도자들, 제사장들, 그러면 예수님과 함께 협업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같이 해도 모자랄 판인데 이들이 예수님을 괴롭게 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왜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데 그 읽는 사람들이 서로 도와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말씀의 주인으로 오신 예수님을 더 괴롭게 했다. 이게 성경의 중요한 부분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같은 성경을 보는데 누구는 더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요, 누구는 사람을 더 정죄하게 될까요? 같은 성경을 보는데 누구는 더 사람을 신뢰하게 되는데 누구는 더 사람을 신뢰하지 않게 될까요? 그럼 누가 성경을 제대로 읽고 해석하고 적용한 걸까요? 율법학자들은 말씀을 열심히 연구하고 적용했지만 그 적용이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 가지고 있는 거, 아는 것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사람을 살리지 못해요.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적용했을 때 어떻게 했는가? 율법의 문자 이면에 하나님이 이 말씀을 왜 주셨을까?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 거기에 초점을 두시고 집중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만나는 사람들마다 살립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사랑으로 품습니다. 그럼 누가 성경을 제대로 읽은 걸까요? 당연히 예수님이시죠.
이외수 소설가를 제가 좋아합니다. 요 빨간 날 부산 갔다 왔거든요. 부산의 보수동에 그 책방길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외수 책이 이렇게 묶음으로 묶여져 있는 그 소설을 보면서 한 문장을 만났어요. 시간이 지나면 어떤 음식은 부패하지만 또 시간이 지나면 어떤 음식은 발효가 된다라는 문장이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다음 문장이 이렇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시간이 지나면 어떤 사람은 부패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떤 사람은 발효가 된다. 자, 요걸 빗대어서 종교 전문가들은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발효되는 존재가 아니라 부패되어지는 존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그 사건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 읽은 그 배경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음식을 먹는데 원래 관례가 그래요. 음식 먹으면 여러분들 손 다 씻잖아요. 똑같습니다. 손 씻고 그릇 씻고 정결하게 깨끗하게 음식을 먹는 게 관례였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이제 하도 배고팠는지 그냥 손 안 씻고 먹는 거예요. 아하, 요거를 종교 지도자들, 전문가들, 바리새인들이 놓칠 수가 없죠. 딱 보고 있다가 이제 지적하는 겁니다. 예수님, 이 부정한 손으로 당신 제자들이 이 음식을 먹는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제 따져 묻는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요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정확한 걸 가르쳐 주십니다. 뭐가 더러울까? 뭐가 사람을 더럽힐까? 종교 지도자들은 이렇게 율법을 해석합니다. 사람을 더럽히는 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그래서 손을 깨끗이 해야 되고 그릇도 깨끗이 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사람이 더러워지기 때문에 먹는 음식 부정한 거 깨끗한 거 구분해서 먹어야 된다. 요게 종교 전문가들이 내린 결론입니다. 사람을 더럽히는 건 밖에 있다. 근데 예수님은 반대로 해석하십니다. 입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게 사람을 더럽힌다고. 입에서 나오는 게 뭘까요? 말이죠. 여러분들 말 한마디로요, 사람을 기분 나쁘게도 할 수 있고요, 기분 좋게도 할 수 있습니다. 어제 제 경험입니다. 하츠 평택에 가서 이제 예배 드리기 전에 벽산 페인트에서 이제 예배 드리고 가산 디지털역에서 전철 타고 오산역에 내립니다. 그러면 한 2시간 정도가 시간이 공백이 생겨요. 12시 예배거든요. 평택공장 예배가. 그러면 이제 중간에 카페 들려서 차 한잔 마시면서 이제 책을 봅니다. 근데 차를 시켰는데 그 자몽차였어요. 그 카운터에서 일하시는 분은 젊은 여성분이셨는데 좀 어린 분 같아요. 이제 혼자 계셨어요. 자몽차를 시켰는데 아주 따뜻하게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카운터에서 받아서 제 의자에 앉아서 책을 보면서 유난히 컵을 보는데 한 잔 이렇게 마셨습니다. 컵을 보는데 이 입 주변에 이게 분홍색 그 립스틱이 아주 진하게 묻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피가 난 건가? 아니면 내 입술이 찢겨서 그런 건가? 대보진 않았지만 다시 반대쪽으로 먹어봤어요. 안 생기는 거예요, 입 자국이. 립스틱 자국이. 이거 립스틱인 거 맞은 거예요. 거보니까 그 기름기도 있어요. 순간 <laughs> 막 들었습니다. 카운터를 가져왔어요. 저기요, 이거 제 입술은 아닌 것 같은데 확인 좀 해주시죠. 보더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 조용히 제 자리로 가고 다시 만들어 주셨어요. 그분이. 제가 컵을 딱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그 분을 보고 한마디 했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 사장 나오라고 그래! 이따위로 이래서 기본이 안 돼서 기본이. 이건 상상이고요. <laughs> 이러진 않았습니다. 한마디 했어요. 그럴 수 있죠. 그랬더니 그 분이 너무 죄송해 하면서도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왜 그럴 수 있죠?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저도 그 얘기를 해놓고, 아, 내가 왜 이 얘기를 할 수 있었을까? 아, 제가 새날에서 카페를 했었거든요. 우리 친구들과 그 시간도 안 지키고 정말 엉망진창인 우리 친구들과 함께 간신히 교육시켜서 시간도 제때 출근하게 하고 커피도 교육시켜서 손님 맞이하게 하기도 하고 손님하고 눈도 못 마주쳤던 아이들인데, 근데 그 아이들과 함께 하면서 손님이 뭐 한둘인가요? 뭐 또라이들도 있으시잖아요. 손님들이 오시면 이 친구들이 벌벌벌 떠는 거예요. 근데 손님이 공손하게 하고 립스틱을 설거지를 안 해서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그럼 제가 아, 죄송합니다. 잘 교육시키겠습니다. 그렇게 다시 교육하고. 근데 아이들의 태도를 봤어요. 손님이 공손하게 요거 묻었는데 다음엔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그 친구들한테 친절하게 공손하게 얘기해 주었을 때 아이들은 더 설거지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막대하는 그 손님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도 화가 나니까 그래 씨. 더 제대로 설거지 안 할 뿐만 아니라 화가 나니까요. 이 제정신이 아니더라고요. 그 경험이 저한테 있었습니다. 아, 이분이 이거를 제대로 하게 하는 방법이 혼내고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말 한마디로요. 하루 종일 그 여직원을 기분 나쁘게 할 수도 있었지만 그 말 한마디로 그 여직원의 마음을 그래도 기분 좋게 오늘 하루 잘 일할 수 있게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무엇이 사람을 더럽힐까요? 오늘 예수님 말씀하세요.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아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이다. 너희들의 말. 근데 말이 어디서 나올까요? 생각에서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음식은 사람을 더럽히지 않는데요. 입에 들어가서 뒤로 나오니까. 무엇이 사람을 더럽히는가? 이거래요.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제가 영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사람에게 나오는 것 하고 저렇게 됐습니다. think의 과거형이죠. thought. Life. 제가 서두에 죽 얘기했죠. 입 안에 있었을 땐 깨끗했지만 뱉자마자 더럽다는 생각이 쑥 들어갔죠. 그 생각. 사람이 사람을 더럽히는데 더럽히게 만드는 그 뿌리가 뭐냐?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나쁜 생각이라는 거예요. 제가 자몽차 마시면서 나쁜 생각이 들었다면 대놓고 지적했을 거예요. 대놓고 막 그 사장님 나오라고 막 했을 거예요. 근데 그 생각은 이 사람을 바꾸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의 마음도 더 아프게 하고 더럽게 하거든요. 근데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사람을 알아주는 거예요. 그 사람을 공감해 주는 거예요. 오죽 그랬으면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그럴 수 있어요. 자, 시작! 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내가 업무를 하다가 딱 실수했어요. 뭐야 이거? 어? 한두 번 얘기해? 이거랑. 그럴 수 있지. 나도 과장 시절에, 나도 대리 시절에, 나도 그래서 요거 놓쳤었는데, 아, 그래. 요거 요렇게 하면 좀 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떤 게 그 사람으로 하여금 마음의 동기부여가 돼서 더 잘할 수 있게 만들까요? 어떤 게 그 사람으로 하여금, 에이씨, 내가 이렇게 만들까요? 말입니다, 말. 근데 그 말은 누가 하냐? 사람이 해요. 누가 사람을 더럽히는가? 사람이요. 어떤 사람이요? 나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쁜 생각을 말로 표현할 때 사람은 더러워집니다. 그걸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해 주셨어요. 잘 보셨습니까? 겉보기에는 그 아주 잘 기경된 무밭이죠. 근데 그 속에는 그 돼지 오물, 모든 분뇨로 가득 차 있는 그 현장이었습니다. 왜 땅 주인이 저거를 갈아서 속에 파지 못하게 할까요? 더러운 것이 있으니까요. 전 이 뉴스를 보면서 저 땅의 상태는 저 주인의 상태랑 똑같다. 와, 기가 막히게 닮아간다. 문장 보시죠. 땅 주인의 탐욕이 그 땅에 그대로 드러나 있다. 겉은 흙을 덮어 깨끗해 보이나 속은 오물로 가득 차 있다. 이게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바리새인들, 종교 전문가들에게 하신 말씀이세요. 회칠한 무덤. 심지어 예수님께서 웬만해서 욕 안 하시거든요. 근데 이 무리들한테는 대놓고 욕하십니다. 이 독사의 새끼들아. 천국문 닫아놓고 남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는 이 독사의 새끼들아, 회칠한 무덤아. 장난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율법을 연구하는 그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에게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 종교학자들아, 바리새인들아, 사기꾼들아, 너희는 도무지 구제불능이구나. 너희는 햇빛에 반짝이도록 컵과 그릇의 겉에 광을 내지만 그 속에는 너희 탐욕과 탐심이 득실거린다. 미련한 바리새인들아, 속을 깨끗이 닦아라. 그래야 반짝이는 것도 의미 있을 것이다. 외모를 봅니다, 사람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외모를 보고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여러분들은 사람을 보실 때 어디를 보십니까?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건 먹는 음식, 입 밖에서 들어오는 음식이 아니라 입에서 나가는 것이라고요. 마지막 결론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아시시의 프란치스코의 일화입니다. 제자들과 금식을 하기 위해서 이제 죽 한 그릇을 앞에다 떠놓고 40일 금식 기도를 합니다. 근데 안 보고 기도해도 쉽지 않은데 음식을 보고 기도하니 얼마나 더 유혹이 클까요? 마지막 39일째 되는 날 한 제자가 유혹에 못 이겨 가서 죽에 숟가락을 떠서 한 숟갈 먹습니다. 얼마나 배고팠으면. 이때 함께 했던 그 성프란치스코의 제자들이 이제 지적하기 시작하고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뭐야, 하루만 참으면 되는데 절에서 무슨 제대로 하겠어? 신앙생활을? 참 저 사람 안 됐네. 몹쓸 사람이네. 이때 이 성프란치스코가 그 상황을 알고 가시더니 이 죽사발을 들고 마셔버리는 거예요. 제자들이 더 벙쪘죠. 이게 뭐야? 웬 갑자기 이런 행동? 그러면서 성프란치스코가 이런 얘기합니다. 금식하는 이유가 뭐요? 가난하고 굶주린 사람들의 마음을 공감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마음을 닮기 위해서 금식하는 거 아니요? 예수님의 마음이 그렇소? 당신들이야말로 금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정죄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죄예요. 그럴 바에야 금식하지 말고 마음껏 먹는 게 더 낫지 않소? 라고 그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그 마음에 좋은 생각을 담는 겁니다. 성경에서 가장 좋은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고요. 순식간에 나쁜 생각들은 훅 들어옵니다. 아까 음식을 뱉자마자 나쁘다라는 생각이 들어온 것처럼 훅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막기 위해서 제가 쓰는 방법은 조용히 침묵합니다. 그리고 제 마음을 살핍니다. 그리고 제 마음에 떠오르는 나쁜 생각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음란한 생각, 나쁜 생각, 시기와 질투, 그리고 기다립니다. 내 마음이 잔잔해질 때까지. 그렇게 움직일 때 실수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매일 아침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합니다. 가장 깨끗한 말씀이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실 때 여러분들 마음밭에 무엇을 심으십니까? 마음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속을 깨끗하게 해라. 그래야 겉도 의미가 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매주마다 말씀을 듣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부패하고 있는지 아니면 발효되고 있는지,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썩고 있는지 아니면 잘 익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예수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마음을 먼저 깨끗하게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언어를 붙잡아 주옵소서. 벽산의 모든 임직원분들이 그 깨끗한 마음 속에서 좋은 생각을 담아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런 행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한 분 한 분 만나주시고 그 마음에 찾아가 주셔서 그 모든 더러운 것들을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우리의 마음에 사랑과 믿음과 소망을 심겨 주셔서 그 새 열매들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아름답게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정결케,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일터로 나아가는 벽산의 모든 임직원분들 한 분 한 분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